지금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대부분은 나이에 맞는 적절한 교육을 받고 취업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부모님 세대에 비하면 한 직장에 매여서 평생 일하는 관념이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몇 번의 이직을 하든 간에 어쨌든 직장에 다니는 비슷한 모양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틀에서 벗어난 사람들은 사회 부적응자가 되기가 쉽죠. 매일매일 회사에 나가고 열심히 직장에서 일하는 사람이라도 회사에서 나가게 되면 적응하지 못할까봐 두려워서 자유로운 삶을 선택하지 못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출근해서 정해진 업무를 정주행하고 정해진 월급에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미래를 점치며 자신의 일과를 합리화합니다. 이는 마치 모든 촬영이 끝난 영화를 재생하듯이 살아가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공무원이나 대기업에 다닐수록 변동성은 많지 않죠. 그리고 이를 안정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직장에서 매일매일 일과를 하면서도 문득문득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건 뭐지? 난 어떤 사람이지? 내가 하고 싶은 걸 찾고 그걸 해 나가면 내가 정말 행복해질까? 그러다 어김없이 현타가 찾아옵니다. 아, 학자금 이자에 원금까지 갚으려면 당장 수입은 있어야 되지. 어쩔 수 없어. 고정적인 수입은 꼭 있어야 돼. 사업은 아무나 하나? 돈도 백도 없는 건 그렇다 치고 아이템도 없는데 무슨 수로 사업을 해. 나 같은 사람은 꼬박꼬박 월급 주는 회사가 최고지. 에휴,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잠이나 자자. 내일 또 출근해야 되잖아. 혹은 이런 부류도 있죠. 내가 이 회사에서 쏟은 열정이 얼만데 이걸 다 포기할 순 없지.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좀 불합리할 수도 있지. 어떻게 일일이 그걸 다 따져가면서 살아. 그리고 어김없이 또 출근하고 퇴근합니다. 일과 여가 생활의 밸런스를 뜻하는 워라밸을 꿈꾸며 말이죠. 맞잖아요? 본 컨텐츠는 김가빈의 퇴사 후 비로소 나다운 인생이 시작되었다 본문 내용을 참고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것을 알려준 남자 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